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매찬이 160%를 찍을 수 있는 거는 어떻게 찍냐면은 이 무기 보면은 그 매찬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무기 짜란. 사실 한 200% 넘게도 찍을 수 있어요 지금 세팅하면은. 이거 두 개 끼면은 160%에다가 골드 획득량 60%라서 지금 골드 떨어지는 것도 되게 큼직큼직하게 떨어지고 그래요. 그래서 이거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제가 두 자루를 샀거든요. 아까 뭐 1000루비 하나 사고 400루비 하나 사고 했는데 확실히 투자한 값을 하네. 고블린 보고 싶어요. 어? 유물템 되게 오랜만에 본다. 이거 그거 아닌가? 그 30%? 맞네. 유물템 개오랜만. 잠깐만 여러분들, 필드에서 3일 동안 또 못 먹어봤는데 이거 끼고 바로 유물템 나오는데요? 님들? 매찬 160%? 개꿀인데 이거? 이거 확실히 좀 있나봐요 이거. 근데 원래 핵앤슬래시에서 되게 웃긴 게 뭐 디아도 매찬 300% 400% 챙기고 안 나오면은 아 이거 의미 없네 이러고, 또 막상 이제 매찬 10%인데 탈갑 이런 거 먹으면 뭐야 매찬 상관없잖아 약간 또 이렇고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. 근데 확실히 여태 안 나오다가 또 나 먹은 거 보면은 또 매찬 효율이 좀 있는 것 같은데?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정예몹들만 좀 잡으면서 다니면은 이렇게 금고도 한 번씩 까주고, 금고도 템 되게 잘 나오거든요? 근데 뭐 굳이 단검 빌드만 가능하다는 느낌보다도 그냥 지금 쓰던 거 잠깐 창고 넣어놓고 단검으로 그냥 살짝만 투자해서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근접 이걸로 말고 그거 해도 될 것 같은데, 그 원거리로 해서 연쇄되는 그 있잖아요. 그거 써도 되겠는데? 그거 하면은 더 빠르게 될 것 같은데 매핑? 근접해서 그냥 일일이 가서 때리는 것보다는 그냥 원거리 해가지고 그걸로 하면 훨씬 될 것 같은데? 여기 애들 안 죽는 거 봐. 91원 준다 여기는. 돈 떨어지는 거 봐. 뭐야. 뭐야. 골드 얼마 들어오세요 다들? 50에서 60? 근데 확실히 퀄 달린 템들이 잘 나온다. 확실히 퀄 달린 템들이 좀 잘 나오는데? 여기 뭐였지? 아, 그 구체 고대 수호자. 얘는 한 번에 잡았는데 얘는 은근 쉬웠던. 근접. 이 파티는 개꿀인 게 죽어도 다시 부활해가지고 하면 돼서 사실 이 게임 무조건 파티가 유리한 게임이긴 해. 이러면 부활 주문서 쓸 필요가 전혀 없어요. 3명 구해가지고 고정 파티를 완전 쭉 밀면은 좋긴 합니다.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<gasps> 아니 무슨 템이 몇 개가 나오는 거야?